만약 한국인인 당신 앞에서 지나가던 외국 여성이 이렇게 묻는다면 어떻겠습니까? 한국 사람들 총 구경은 해봤어요. 전쟁이 뭔지는 아세요? 듣자마자 어이가 없으셨죠? 평화로운 게 죄입니까? 온실 속 화초처럼 자란 한국 남자들이라니 그런 말이 저절로 나올 정도라면 이참에 코를 납작하게 해줘야 하지 않겠어요? 우리가 누리는 이 평화, 그냥 얻어진 게 아니라는 걸 누군가는 알려줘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노르웨이 특전사 출신의 외국 여성. 한국은 너무 조용해서 지루하다는 그녀. 한국 남자는 덩치가 작다며 코웃음 쳤던 이 여성이 한 남성에게 큰 코 다친 사연이 있습니다. 들려드릴게요. 제 이름은 리네아입니다. 노르웨이 북부에서 태어났고 열아홉 살에 자원입대해 특전사로 십 년 넘게 복무했어요. 인생 대부분을 전투복을 입고 산속과 사막, 바다를 오가며 살았다고 해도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전역을 결심한 건 무릎이었습니다. 마지막 작전에서 떨어지는 드론 부품을 피하지 못하고 무릎 인대를 다쳤는데 생각보다 깊었고 회복은 길었습니다. 몸보다 마음이 먼저 지쳤던 것 같아요. 물리치료가 끝난 후 상관은 다시 복귀할 수 있다고 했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 순간 저는 전역이 아니라 이별을 택한 겁니다. 싸우는 삶과요. 노르웨이는 좋은 나라입니다. 그러나 복귀 후 멍하니 거실에 앉아있자니 그 조용함이 오히려 낯설고 무겁게 다가왔어요. 해안가를 따라 산책을 해도 마트에 들러도 제 옆엔 더 이상 함께 구르던 팀원들이 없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익숙하지 않았던 저는 스스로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몰랐고 그게 더 힘들었어요. 그때 안나가 연락을 줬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친구였던 안나는 서울에서 외국계 기업에 다니며 꽤 오랫동안 한국에 정착해서 지내고 있다고 하더군요. 고등학교 때도 한국에 가고 싶다고 한국 자랑을 입에 달고 살던 친구였는데 이번엔 저를 위한 한 달 살이를 제안하더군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먹고 자고 걷기만 해. 한국은 그게 돼. 그 말이 이상하게 위로처럼 들렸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힐링할 수 있는 나라, 낯선 곳이라면 오히려 생각을 멈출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비행기에 올랐고 몇 시간 뒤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첫인상은 명확했습니다. 모든 게 너무 조용하고 질서정연했어요. 비행기에서 내릴 때도 입국 심사를 받을 때도 누가 소리를 지르거나 밀치거나 하는 일은 전혀 없었습니다. 시선도 날카롭지 않았고 길거리에서 어깨가 부딪혀도 사과가 먼저 나왔습니다. 처음엔 그게 오히려 불편했어요. 너무 평온해서 어색했고 갑자기 총소리가 울릴 것 같은 착각도 들었어요. 저는 흔히 말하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도 겪고 있었고 언제나 긴장된 상태였죠. 몸은 이제 전역했지만 감각은 여전히 전투태세였던 겁니다. 거의 십 년 만에 만난 안나는 변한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안나는 제가 머물 집으로 데려가 주었고 동네 구석구석을 소개해줬어요. 작고 아담한 카페, 스물네 시간 하는 편의점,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한 밤거리. 새벽 두 시에 혼자 나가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도시라는 걸 경험하면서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이 나라 사람들은 어째서 이렇게까지 조용한 힘을 갖고 있는 걸까요? 그렇게 며칠이 흘렀고 저는 어색함에 그저 동네만 걷고 다시 숙소에 들어와 조용히 지냈습니다. 혼자 조금 멀리 나가보려던 날이었어요. 안나 없이 혼자 지하철을 타고 나섰을 때였죠. 열차 안은 조용했고 모두가 제 할 일을 하며 눈길을 피하지 않고 있었어요. 저는 좌석에 앉아 주변을 살피고 있었는데 옆 사람의 가방이 제 무릎을 스쳤어요. 별거 아닌 일이었는데 제 몸은 반사적으로 반응했어요. 어깨를 움찔하며 한 손은 본능적으로 허리춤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고개를 숙이며 죄송합니다 라고 말했어요. 경계도 없고 거리낌도 없었죠. 저는 멍하니 고개를 끄덕였고 몇 초 후에야 깨달았습니다. 방금 그건 위협이 아니라 그냥 아주 흔한 실수였다는 걸요. 그 순간 저는 조금 흔들렸어요. 전에는 작은 소리 하나에도 자세를 낮췄고 사람들의 손동작에 집중하곤 했어요. 전투 지역에선 그게 생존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여긴 아니었어요. 그저 살아도 되는 곳이었어요. 경계하지 않아도 되고 반응하지 않아도 되는 공간. 이 평화가 너무 낯설지만 생각할수록 좋았습니다. 며칠 뒤 안나가 저를 인사동의 한 찻집으로 데려갔어요. 한옥을 개조한 공간이었고 천천히 우러나는 차향이 공간을 채우고 있었죠. 그곳에서 처음 민준을 만났습니다. 안나와 같은 회사에서 일한다는 그는 처음 봤을 때 굉장히 조용한 사람이었어요. 말수가 적고 눈빛이 부드러웠습니다. 저는 무의식적으로 그를 평가했어요. 이 사람은 말랑하다고요. 군 생활 동안 수많은 남성을 봐온 저는 첫눈에 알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는 강하기보단 그저 유하고 전투력은 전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이후 이상하게도 민준과의 만남이 자꾸 이어졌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안나의 작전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다음 날은 함께 점심을 먹었고 그 다음 날은 야경 좋은 산책로를 걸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의 목소리를 기다렸고 특히 혼자 타국에 와 있으니 맘이 더 기울기도 했습니다. 저는 어느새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어요. 민주는 말을 많이 하진 않았지만 말할 때마다 평온함이 느껴졌습니다. 다정하되 흐물거리지 않았고 조용하되 무르지 않았어요. 처음엔 그냥 신기했어요. 평화로운 나라에서 자란 남자가 어쩌면 이리도 단단한 느낌을 낼 수 있을까 싶었어요. 시간이 흐를수록 저는 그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먼저 다가갔습니다. 함께 공원을 걷다가 그의 손을 잡았어요. 그 손은 의외로 단단했고 따뜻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거울 앞에 앉아 오랜만에 화장을 했고 민준과의 관계를 상상해보기도 했어요. 놀랍게도 저는 그가 싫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편안했어요. 그런데 그런 마음에 물을 끼얹은 건 다름 아닌 제 입에서 튀어나온 말 한마디였어요. 난 나보다 강한 남자가 좋아. 지켜줄 수 있는 사람 말이야. 저는 아무렇지 않게 말했지만 민주는 조용히 눈을 내리깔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말 실수를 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묘한 공기가 흘렀고 우리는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얼핏 보면 제가 더 골격이 좋아 보이기도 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덩치 큰 사람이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 건 내 편견인가? 그리고 다음 날 만난 민준은 아주 조용한 목소리로 저에게 말했어요. 저도 리네아 씨를 지켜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루 종일 저 생각을 하고 있었을 민준을 생각하니 저는 웃음이 났습니다. 그 말이 농담처럼 들렸어요. 전직 특전사였던 제가 이 작고 마른 남자에게 지켜질 수 있다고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제가 이 말을 하지 않았더라면 민준의 진짜 모습을 못 봤을 테니까요. 민준이 제게 했던 말, 저도 리네아 씨를 지켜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 문장이 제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어요. 웃어넘긴 건 저였지만 그 말을 할 때 민준의 표정을 떠올리면 나름 진심이었다는 걸 저는 느꼈습니다. 그때는 그냥 넘겼지만 민준의 눈빛이 단단하게 잠겨 있었거든요. 저는 그게 고집인지 자존심인지 구분하지 못했고 사실 그땐 굳이 구분할 생각도 안 했어요. 전직 특전사였던 제 기준으로는 민준은 지켜줘야 할 쪽이지 지켜주는 쪽은 아니었으니까요. 그런데 주말 아침, 민준이 예상보다 이른 시간에 저를 찾아왔습니다. 여느 때처럼 조용한 얼굴로 말했어요. 시간 괜찮으시면 오늘 저랑 한 군데 같이 가보실래요? 저는 묻지도 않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유를 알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그가 안내한 곳은 서울 외곽의 한 실탄 사격장이었어요. 처음엔 당황했어요. 한국에서 민간인이 실탄 사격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에겐 낯선 일이었거든요. 허가 절차가 까다롭고 총기를 멀리하는 사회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진지하고 세심한 시스템 안에서 운영되는 사격장이었습니다. 총기 종류도 다양했고 분위기도 훈련장을 방불케 했어요. 저는 괜히 긴장한 척 웃으며 물었어요. 설마 총 쏘는 법 알아요? 민준은 대답하지 않고 조용히 권총 한 자루를 골라 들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그가 이곳을 그냥 데려온 게 아니라는 걸요. 민준은 권총을 쥐는 손부터 달랐어요. 손가락과 그립의 각도, 눈과 사이트의 일치, 숨 고르기까지 모든 동작이 기계처럼 정확했어요. 첫 발싸음이 울리고 타겟이 중심을 맞는 소리가 났을 때 저는 무의식 중에 어깨를 움찔했어요. 그는 연속으로 열 발을 쐈고 표적지는 중심부에서 거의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저도 군 생활 내내 수없이 사격장을 오갔지만 민준이 보여준 집중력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었어요. 그를 바라보며 저는 멍해졌어요. 한국 남자가 그것도 책이나 음악 좋아하게 생긴 사람이 이런 집중력을 가지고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표적지를 확인한 뒤에도 민준은 별다른 자랑 없이 조용히 총을 내려놓았어요. 그제야 제 쪽을 보며 말했습니다. 사격은 버릇처럼 남아있는 거예요. 그 말에서 저는 처음으로 이 사람 대체 정체가 뭐야? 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괜히 말을 돌렸습니다. 전쟁은 이거랑은 달라요. 한국 남자들 게임 많이 하면서 조준 훈련하는 거 아닌가요? 스스로도 궁색한 변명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자존심이 반응한 거였어요. 그렇게 저도 총을 들었습니다. 특전사 출신으로서 물러설 수 없다는 오기였죠.
열 발을 쐈고 나쁘진 않았지만 민준만큼은 아니었습니다. 저보다 작은 체격의 남성이 더 정확한 사격 실력을 가졌다는 사실이 조금 충격이었어요. 돌아오는 길에 민준은 조용히 말했어요. 한국 남자들은 대부분 군 복무를 해요. 훈련도 받았고 실탄 사격도 경험했죠. 저는 고개를 끄덕이긴 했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어요. 뭔가를 놓친 기분이 들었고 그 감정을 스스로 인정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다음 카드를 꺼냈어요. 그래도 실전은 몸으로 부딪히는 거죠. 난 유도를 해요. 이건 그냥 총 쏘는 거랑 달라요. 민주는 놀라지도 않고 그래요? 라며 웃었어요. 그 반응에 저는 약간 더 자극을 받았고 결국 우리가 향한 곳은 근처 유도장이었어요. 민준이 검색해서 찾은 곳이었고 마침 비는 시간이 있어 사범님께 사정을 말하고 체육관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매트를 밟는 순간 저는 다시 군인이 된 느낌이었어요. 무릎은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지만 유도는 여전히 제 몸에 남아있는 언어였거든요. 민준은 체육관 벽에 붙은 규칙을 읽더니 가볍게 스트레칭을 시작했어요. 옷을 갈아입은 그의 어깨는 생각보다 넓었고 허리는 단단해 보였습니다. 생각보다 체력은 있겠네 하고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첫 번째 매치가 시작됐고 저는 빠르게 중심을 잡은 채 앞으로 달려들었어요. 상대의 허리를 잡고 반듯하게 넘어뜨리는 기술이 제일 자신 있었거든요. 그런데 민주는 중심을 흐트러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 움직임을 유연하게 흘려내며 저를 매트로 내던졌습니다. 충격은 컸어요. 자세 하나 흐트러지지 않고 중심을 지켜내는 사람을 오랜만에 만난 기분이었습니다. 두 번째 매치에서도 저는 민준의 중심을 무너뜨리지 못했어요. 이번엔 제가 던져졌고 착지하는 순간 등에 찬 기운이 확 퍼졌습니다. 세 번째는 거의 무너진 상태에서 시작했기에 제대로 된 시도도 하지 못하고 끝났어요. 제 자존심은 이미 바닥까지 떨어졌고 숨을 고르며 바닥을 바라보던 저는 무의식적으로 웃음이 나왔어요. 진짜 뭐야, 당신. 그 순간 민주는 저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어요. 그 미소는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동정도 아니었고 조롱은 더더욱 아니었어요. 그건 조용한 자신감과 어떤 확신이 섞인 표정이었습니다. 매트 위에 누워 숨을 고르고 있으면서도 저는 현실감이 없었어요. 민준에게 두 번이나 완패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전직 특전사였던 제가 사격도 유도도 모두 졌다는 건 단순한 결과 그 이상이었어요. 무릎에 느껴지던 둔한 통증은 어느새 사라졌고 대신 머릿속이 붕 뜬 것처럼 멍했습니다. 저를 내려다보는 민준의 표정은 여전히 침착했어요. 그가 내민 수건을 받아 얼굴을 닦으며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아무 말도 없는 그 조용한 배려가 오히려 더 크게 와닿았어요. 샤워를 마치고 체육관을 나설 때까지 우리는 별말을 하지 않았어요. 민주는 늘 그랬듯 조용했고 저 역시 마음을 정리하느라 아무 말도 꺼낼 수 없었습니다. 주차장에 도착해 차에 타자마자 그가 말했어요. 한국 남자들 대부분 군대를 다녀와요. 저도 갔다 왔어죠. 특전사나 해병대는 아니지만 현역 복무 후 예비군이 끝나고 지금은 민방위 기간이거든요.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냥 다들 다녀오는 건가요? 제 질문에 민준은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어요. 지금 이 시간 거리에서 만나는 남자 열 명 중 여덟 분 자기 보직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보이지 않을 뿐이지 이 나라는 군사적 경험이 깔려있는 사회예요. 지금 명동거리의 남자들만 모아도 한 개 사단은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언제든 전쟁이 가능하죠. 그 말이 저를 정면으로 때렸습니다. 저는 평화로운 도시를 걸으면서 이 나라 남자들을 한없이 순하고 부드러운 사람들로만 봤어요. 버스 정류장에 줄 서 있는 청년들, 지하철에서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는 학생들, 카페에서 조용히 일하던 직장인들. 그들 모두가 그저 평범한 민간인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들 중 대부분이 민준처럼 조용히 훈련을 받았고 총을 쐈고 통제된 구조 안에서 수년간 질서를 배웠던 사람들이라는 걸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군인이라는 건 단지 총을 드는 일이 아니에요. 저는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군대란 몸보다 정신을 단련하는 곳이고 위기 속에서 무너지는 대신 중심을 잡는 법을 배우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한국 남성들 대부분이 그런 훈련을 겪었다는 사실은 정말 충격이었어요. 더 놀라운 건 그걸 전혀 내세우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군필자라는 걸 자랑하지도 드러내지도 않았어요. 저는 지금까지 어떤 사회도 이렇게 조용하게 단련된 집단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민주는 다시 말없이 운전대를 잡았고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럼 민주는 지금도 훈련을 하는 걸까? 궁금증이 스며들듯 올라왔고 입 밖으로 흘러나왔어요. 당신 지금도 훈련해요? 민주는 살짝 웃으며 대답했어요. 운동은 꾸준히 해요. 그리고 위험한 상황이 닥치면 몸은 기억하겠죠? 그 짧은 한마디가 마음에 깊이 박혔어요. 그건 단순한 자신감이 아니었습니다. 경험에서 나오는 확신이었어요. 저는 본능적으로 느꼈습니다. 저 말은 허세가 아니라 실제 상황을 몇 번쯤 겪어본 사람이 하는 말이라는 걸요. 그 순간부터 저는 민준을 다른 시선으로 보기 시작했어요. 더 이상 작고 조용한 남자가 아니었어요. 그의 조용함은 겁이 아니라 절제였고 말수가 적은 건 소심함이 아니라 판단력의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가 가진 무게감은 누군가를 진짜로 지켜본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었어요. 저는 점점 확신하게 됐어요. 민주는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누구보다도 전투적이면서도 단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날 밤 안나와 간단히 저녁을 먹으며도 저는 한마디 말도 꺼내지 못했어요. 민준과의 하루를 되돌리면 되돌릴수록 제 생각이 바뀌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저는 민준을 얕봤어요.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제 아내는 분명 나보다 약할 거야 라는 판단이 깔려 있었어요. 외모, 말투, 분위기. 그 모든 것이 조용한 남자를 약한 남자로 착각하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결국 저는 그 남자에게서 두 번이나 패배했고 제 시야가 얼마나 좁았는지 스스로 알게 됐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길거리를 걷는 한국 남성들을 다르게 보기 시작했어요. 셔츠에 슬랙스를 입고 회의실로 들어가는 사람, 어린 조카와 손을 잡고 놀이터를 걷는 아버지, 버스 안에서 졸고 있는 대학생. 모두 평범하지만 사실은 그들 안에 각자의 전투 기록이 있다는 사실이 떠올랐어요. 그게 새삼 무섭고도 멋있게 느껴졌습니다. 민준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저는 그를 더 깊이 알게 되었어요. 그가 말하지 않는 부분들, 그가 묵묵히 행동으로 보이는 것들. 그는 과시하지 않았지만 늘 중심을 지키려 했습니다. 약속을 잊는 법이 없었고 작은 부탁도 정성껏 처리했어요. 저는 오히려 제 자신이 부끄러워졌어요. 군복을 입고 총을 든 시간이 저를 강하게 만들었다고 믿었는데 민준은 일상 속에서도 그 강함을 지켜내고 있었거든요. 처음엔 그를 지켜야 할 사람이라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가 저를 지킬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어요. 덩치나 전투 경험으로 판단하는 게 얼마나 얕은 생각이었는지 저는 몸으로 느꼈습니다. 민준은 단순히 기술로 저를 이긴 게 아니었어요. 그는 보호자의 태도로 저를 압도한 거예요. 말없이 상대를 배려하고 자신을 앞세우지 않으면서도 책임을 회피하지 않는 그 태도가 진짜 강함이라는 걸 저는 깨달았어요. 이제야 이해됐어요. 민준이 지켜줄 수 있다 고했던 그 말이 그냥 순간적인 대답이 아니라 삶의 태도에서 비롯된 진심이라는 걸요. 그때부터 제 태도는 달라졌습니다. 그 전까지는 어떤 연애도 밖으로 드러내지 않았어요. 제 직업 특성상 감정을 겉으로 표현하는 일이 많지 않았고 보여준다는 건 허점을 보이는 일이라 여겼거든요. 그런데 민준과 함께한 이후 이상하게도 제가 먼저 사진을 찍고 먼저 기록을 남기고 싶다는 충동이 생겼어요. 혼자만 간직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첫 장면은 사격장이었어요. 민준이 정조준을 하고 있는 모습, 탄착군이 중심에 정확히 모이는 타겟지, 그 모든 장면을 영상으로 남겼고 짧게 편집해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 캡션은 단순했어요. 이 남자, 진짜예요. 누가 봐도 자랑이었고 저 역시 처음으로 자랑이라는 걸 해본 셈이었어요. 댓글창은 시끄러웠습니다. 진짜야? 장난 아니야? 누구야 이 사람? 드디어 널 꺾은 사람이 나왔구나? 익숙한 이름들이 놀라는 표정을 글로 남기고 있었어요. 며칠 뒤엔 유도장에서 관장님이 찍어준 영상도 올렸습니다. 매트 위에서 제가 던져지고도 당황한 듯 웃고 있는 장면이었어요. 저는 평소 같았으면 절대 그런 걸 올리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 장면을 보고 있는 제 표정이 너무 솔직해서 숨기고 싶지 않았어요. 거기에 달린 멘트는 겉모습 보고 판단하지 마. 진짜는 다르니까 였습니다. 유도장 장면을 올린 날 저녁 가장 먼저 반응한 건 잉그리드였어요. 저와 특전사에서 칠 년을 함께했던 군 동기였고 제 체력과 기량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었죠. 리네야, 네가 남자한테 던져지는 날이 오다니? 이건 거의 노르웨이 군사 역사에 남을 사건이야. 그 메시지를 보고 저는 혼자 피식 웃었어요. 놀림이었지만 그 안에 묻은 진심을 저는 읽을 수 있었거든요. 진짜야? 무슨 합성 아니야? 이 남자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야? 다른 동기들도 하나둘 댓글을 달기 시작했고 그 반응은 점점 장난이 아닌 궁금증과 감탄으로 바뀌었어요. 어떤 친구는 사격 장면을 보고 저 자세는 경험자야. 일반인은 저렇게 못 써. 라고 단언하기도 했죠. 그러자 또 누군가는 근데 리네아는 왜 표정이 그렇게 흐뭇하냐? 라며 스크린샷을 찍어 올렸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단순히 강하다는 말보다 신뢰가 전염되는 사람을 만났다는 걸요. 민준을 자랑하고 싶다는 감정은 처음이었어요. 과거에 저는 함께하는 사람을 증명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있는 그대로 보여줘도 되는 사람을 만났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몇몇 친구는 솔직히 믿지 못하겠다는 듯 반응했고 어떤 친구는 노르웨이에서 제가 가장 강하다고 여겼던 사람이 이런 글을 쓰는 걸 보고 당황했대요. 그중엔 이런 메시지도 있었어요. 그 비실비실한 남자가 진짜라고. 설마 진심은 아니지? 예전 같았으면 저도 그렇게 생각했을지 몰라요. 그런데 지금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진심 맞다고요. 그 모든 말 대신 저는 영상 몇 개를 묶어 조용히 전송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대화는 없었어요. 그게 전부였어요. 설명보다 확신을 전달하는 데엔 행동이 훨씬 효과적이었으니까요. 진짜 고비는 부모님이었습니다. 제가 민준과 함께한 사진을 보내고 나 이 사람과 결혼하려고 해요 라고 말했을 때 예상한 반응이 곧 도착했어요. 아버지는 단도직입적으로 물으셨어요. 딸아, 저 친구는 체격이 너무 왜소한데 널 지킬 수 있을까? 이 질문 앞에서 저는 웃음이 먼저 나왔어요. 멀리 떨어져 있는 부모님이 걱정하는 건 당연했지만 그 물음에 담긴 표면적인 판단이 이제는 저조차도 낯설게 느껴졌거든요. 그건 이미 증명됐어요. 아빠. 그렇게만 대답했어요. 그리고 따로 말은 덧붙이지 않고 민준이 사격장에서 집중하던 장면, 유도장에서 중심을 흔들림 없이 지켜내던 모습이 담긴 영상을 전송했어요. 그리고 이십 분쯤 지났을까? 아버지에게서 짧은 답장이 왔습니다. 그래, 네가 좋다면 우린 믿을게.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저는 숨을 한번 깊게 들이마셨고 이상하게 가슴 한켠이 편안해졌어요. 무언가가 놓인 기분이었어요. 더는 누구에게 증명하지 않아도 되겠다는 감정이 그 짧은 문장에서 전해졌습니다. 그 후로 결혼 준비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진행되었어요. 결혼 준비는 민준답게 조용하게 하지만 세심하게 진행됐어요. 웨딩 플래너도 없이 둘이서 하나씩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나갔고 저는 그런 과정이 신기하고 낯설면서도 편안했어요. 어느 날은 근처 대형 마트에서 수건을 고르던 중이었어요. 저는 짙은 파란색 수건을 들었고 민준은 회색을 들었죠. 그런데 서로 눈을 마주치더니 동시에 상대가 든 수건으로 손을 바꿨어요. 웃음이 났어요. 우연히 겹친 취향이었지만 그 순간은 왠지 결혼식보다 더 결혼 같았습니다. 계산을 마치고 나오는 길, 앞에 걷고 있던 젊은 커플이 눈에 들어왔어요. 신혼부부처럼 보였고 두 사람은 무언가를 조용히 이야기하면서도 서로의 발에 맞춰 걸음을 조절하고 있었어요. 지나치게 닿거나 밀지도 않고 딱 반 발자국 옆을 나란히 걸었죠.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속으로 생각했어요. 이게 바로 한국식 사랑이구나. 소리를 내지 않고도 주고받는 배려, 과시하지 않으면서도 분명히 존재하는 애정, 불안하게 하지 않는 동행. 민준과 나도 그런 사이가 되었구나 싶었어요. 전에는 누군가를 리드해야만 했고 주도권을 쥐지 않으면 뒤처질까 불안했는데 지금은 그냥 걸음을 맞추는 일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그날 돌아오는 길에 민준이 말했어요. 오늘 수건 고르면서 왠지 진짜 부부 같았어요. 그 말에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특별한 이벤트나 커다란 선물이 아니어도 우리만의 방식으로 결혼을 준비하고 있다는 게 충분히 실감났습니다. 조용한 준비, 그러나 흔들림 없는 약속. 한국에서 배우는 사랑은 그런 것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늘 나보다 강한 사람을 이상형이라 말해왔어요. 그런데 민준을 만나고 나서 알게 되었어요. 제가 말한 강함이 무엇이었는지를요. 단순히 더 센 사람, 더 빠른 사람, 더 큰 사람이 아니라 무너져도 함께 일어설 수 있는 사람. 나보다 앞서 나가려 하기보단 옆에 서서 함께 걷는 사람. 그리고 그게 민준이었어요. 한 달 살이를 시작할 때만 해도 저는 그저 잠시 머물다 갈 곳을 찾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알 수 있어요. 그 한 달이 인생 전체를 바꿔놨다고요. 처음엔 한국이라는 나라가 낯설고 조용한 질서가 어색했지만 이제는 그 고요함 속에서 진짜 강함을 보게 되었어요. 총성 없는 전투력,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책임감, 그리고 겉모습이 아닌 태도로 설명되는 신뢰. 저는 이 나라에서 그런 걸 배웠습니다. 결혼식은 소박하게 할 예정이에요. 민준답게 시끄러운 걸 좋아하지 않아서요. 저도 지금은 그 조용함이 좋습니다. 누군가를 떠들썩하게 자랑하지 않아도 행동 하나로 모든 걸 보여줄 수 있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며칠 전에는 민준의 부모님을 처음으로 뵀습니다. 저는 긴장했지만 그분들은 너무나 평온하게 저를 맞이하셨어요. 큰 소리 한 번 없이 조심스럽게 내민 두 손, 그리고 먼 데서 고생 많았어요. 나라를 지킨다고 정말 수고 많았겠어요. 라는 한마디가 마음을 울렸습니다. 식사 자리는 소박했지만 반찬 하나하나에 정성이 가득했고 제가 젓가락을 내려놓을 때마다 입에 맞아요? 라고 묻는 시어머니의 눈빛은 참 따뜻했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습니다. 군대보다 더 질서 있고 조용한 힘이 느껴지는 공간. 그게 한국의 가정이란 걸 처음으로 체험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확신해요. 제가 찾던 사람은 결국 여기에 있었다는 거요.
바로 이곳 한국에서요. 민준과 함께 걸어가는 지금의 삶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결입니다. 전에는 늘 앞서야 했고 뒤처지면 안 된다는 압박 속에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서로의 보폭을 맞춰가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전투가 아니라 생활, 증명이 아니라 신뢰, 경계가 아닌 믿음. 이 모든 걸 제가 선택한 남자에게서 배우고 있다는 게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지 몰라요. 이제는 다시 싸우지 않아도 됩니다. 저를 보호하기 위해 주먹을 쥘 필요도 없어요. 저를 감싸주겠다는 누군가의 말이 그렇게 진심일 수 있다는 걸 민준이 보여줬고, 저는 그 안에서 온전히 제 자신으로 존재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조용히 선언합니다. 내가 찾던 사람 여기 있었어요. 바로 이곳 한국에서요. 그리고 내일 민준과 함께 시댁 근처의 작은 동네로 이사 갈 거예요. 전투가 아닌 생활의 중심에서 누군가의 아내로, 그리고 더는 지키는 사람이 아닌 지켜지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로 했습니다.